자, 비콘TV에서 했던 Who's Your Daddy에 이어서 내 건 저거야. 알지? Who's Your Grandfather야. 어?
오케이.
아빠는 할아버지야. 오케이? 간다. 시작.
아야. 아유, 잠깐만. 아이, 나 이 사운드를 조절해야 돼. 아, 애기야, 움직이지 말고 있어. 아, 애기야.
야!
어디 있어?
아빠. 아니, 할아버지.
어디 있니, 애기야?
저는 몰라요. 저
애기야!
예?
어디 갔어? 왜 문 열려 있어, 이거? 애기야?
<laughs>
어디 갔니, 애기야?
아이, 아빠, 저 없어요.
애기는 딱 봐도 여기로 들어갔을 거야. 애기야?
<laughs> 예?
애기야, 어디 있어, 애기야?
아이, 아니에요, 아빠.
아니, 뭔 소리야, 이거. 어디서 이상한 스프레이 소리 나는데.
도망가! 도망가!
애기야.
예.
애기 혼나. 그거 내려놔, 그거.
아빠 지금, 아니, 할아버지 어딘지 알고.
여기 지나갔구만, 딱 봐도 여기. 야, 어딨어?
<laughs>
<laughs> 이 밑에 있구만. 야,
야, 난 죽을 거다.
애기야, 나와. 어?
예, 아빠 왜 그래요?
안 나오면 떼찌한다. 어디 거기 숨어가지고 안 나오려고.
아빠.
어?
저는 떼찌 당해도 돼요.
애기 어딨어? 애기야, 나와, 나와. 일로와, 일로와.
어어.
어?
아빠!
어?
아빠 채팅 쳤어요, 제가.
어? 애기야, 채팅.
아빠!
애기야, 나와 빨리.
아니, 꼈어요, 아빠! 나 망했어요.
뭐 이건 못 미나 이건? 자동차는?
아빠, 나 꼈다고!
나와 빨리.
<laughs> 아니, 안 나가진다고 꼈다고.
애기야, 애기야.
<laughs> 멈췄어요, 아빠, 저. 캐릭터가 멈췄다고요.
아, 안되겠다 이거. 아, 내가 운전해서 빼야겠네 이거.
아, 빨리, 아빠, 빨리 빼주세요.
아, 알았어. 어? 되나 이거? 라우션 안 되네? 운전이 되나? 아, 운전. 아, 애기야 빨리 나와. 거기 있으면 안 돼. 어? 야! <laughs> 내놔 그거. 내놔. 혼나. 어?
알았어요, 아빠. 나올게요.
아, 이렇게 놓을 수 있구나. 오케이, 이제 알았다. 자, 이거 줄 테니까 이거 갖고 나와. 너 어딨어, 애기야? 애기야? <laughs> 야! 야, 운전하지 마. 여기 있네. 슥. <clears throat> 애기야, 어딨어?
아빠, 어디 계세요?
애기야, 일로와, 일로와.
아니, 할아버지잖아요.
이거 먹어, 이거.
왜 할아버지?
아, 맞다. 아, 애기야. 아, 미안해요, 애기야.
나갈게요, 아빠. 아니, 할아버지.
빨리 나와. 그래. 아, 애기야, 어딨니?
예?
어딨어?
나갔어요.
나갔다고? 뻥치지 마, 여기 있잖아. 근데 다 알아요, 여기 있는 거. 여기 <laughs> 이럴 줄 알았다, 야. 아, 이거 먹어. 좋아. 그렇지. 슥슥슥슥. 아니, 어디 가니? 어디 있어, 애기야? 애기야. 여기 있는 거 다 알아, 애기야. 애기야. 아, 나 꼈어. 안 돼. 애기야.
아빠! 아니, 할아버지. 아, 할아버지 뭐야?
야, 안 돼! 이게 관통하는데, 이거.
할아버지 잘 있어요.
안 돼. 슥슥슥슥. 애기야, 뒤에 봐봐.
어? 어?
<laughs>
<laughs> 아니, 끝까지 쫓아와.
애기야, 안 돼. 아빠만 믿고 따라와야지.
알았어요. 아, 저 위층 가 있을 테니까 할아버지 밥 좀 준비해 주세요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<laughs> 아니, 위층 간다고요.
아유, 아빠 따라와. 아빠 따라 주방으로 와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<laughs> 말고 방향이 다르다.
아유. <laughs> 아유, 아유.
이게 어디, 아빠 철통 감시할 거야. 감시한다, 아빠가. 헛.
밥 좀 준비해 주세요. 어우. <laughs> 뭐 하세요, 아빠?
<laughs> 아빠가 철통 감시할 거야. 이곳에 가면 뭐가 있나? 뭐가 있나?
거기 안전한 걸 없애려고.
뭐야?
어? 뭐지 이건?
어? 뭐야? 잠시, 아니 설마 저기 열쇠인가 이게?
어.
오케이, 나이스. 아이, 나이스!
아.
<laughs> 아빠 왜 이렇게 못해요? 아야, 할아버지!
어.
비콘 할아버지!
왜?
나 밥 줘요, 밥!
알았어.
나 배고파, 밥 줘, 빨리! <laughs> 느느느. 아유, 배고파. 아유. 아유.
어이구, 어이구, 이게 나왔네.
아유, 됐다. 아, 어이구, 오케이. 오케이.
아들아.
어?
어딨니, 어딨니?
나 아빠, 나 저기. 나 저기야, 저기 지금. 알지?
아들아.
거기로 와. <laughs> 나 거기라니까, 거기?
아들아, 어딨어? 거기? 아, 거기?
어.
<laughs> 아들아, 나와, 거기서.
오케이.
아들아, 어딨어?
<laughs> 오케이. 노노노. 노노노. 아빠 그거 뭐야? 그거 내려놔, 아빠.
아들아, 일로와, 일로와.
어? 아니. 노노노.
아들아!
아빠 뭐야 이거? 아빠.
<laughs> 아들아!
아빠 놔줘. 이거 어디서 났어, 아빠?
아들아.
아빠 이거 어디서 났냐, 아빠?
아유, 아유, 아들아. 아유, 과일 좀 먹을까, 아들아?
아, 아빠 그거 어디서 났어?
아유, 아유, 먹여. 아이고, 먹여.
아, 아,
<laughs> 맛있어? 어?
아, 아빠 그거 <laughs> 내 거예요.
왜 부셔졌어, 이게?
아니. 어우, 어우, 맛있다. 아.
아들이 멈춰있는데, 지금?
뭔 소리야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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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들이 여기 있어.
뭔 소리야, 아빠?
아들아, 뭐해?
나 여기 아빠.
아유, 아들, 나와야지, 아들아. 아유, 아유.
여기 있어, 아빠. 아빠 나 안 보여?
안 보여.
<laughs> 나 여기.
고장났어, 이거.
<laughs> 아유, 뭘 먹어볼까? 어휴.
잡는 거 고장났네. 아유, 잠깐만.
아유, 너너너.
아유.
아, 우리한테 이걸 구워줘야겠네.
아, 굽지 마, 아빠. 나 날개 좋아.
아휴,
아, 난 날개 좋다니까.
아휴,
오케이, 오케이.
아휴. 아들아, 안 돼.
아! 아, 아빠. 아니, 이거 나 못 집네 이건. 아, 슥슥. 아, 아니. 예, 맛있죠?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느느느, 느느느, 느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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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느. 어?
아들아, 뭐해 지금?
어? 아니, 그게, 아유, 아이고, 아빠 나 뭐 먹이지 마. 먹기 싫다고.
어이, 다 먹었네 여기 있는 거. <laughs> 이런 몹쓸 아들.
아니, 이게 나 이거죠? 오케이. 아빠 나 찾지 마. 나 좀 놀고 있을게 혼자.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.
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. 아니 뭐야? 아니? 뭐야?
어? 왜 그래?
체력이 왜 차나? 안돼.
아들아.
안돼 아빠, 그러지 마. 나 먹이지 말라고 아빠. 아, 난 밥이 싫단 말이야. 슥슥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
와!
어리석은 녀석.
형, 나 아들이 계속 책상 위에 있었어.
어? 아, 그래?
그래서 형이 막 어디 이동했는지도 몰라.
렉이었구만. 아, 너 왜 이렇게 못해 바보야.
아니야, 형. 이상했다고.
오케이, 덤벼. 아, 맞다. 근데 이거 grandfather. 아야.
아니, 그래. 아니, 할아버지, 뭐 하세요?
아니겠다. 그냥 daddy로 하자 우리. 할배 힘들어. 야, 뭐야 그거 소리. 혼날래? 어? 누가 이런 걸 혼나? 쓱, 오케이, 여기다 놓고. 얘 어디 갔어? 야, 페이크 안 통한다. 어? 야, 뭐야, 어디 갔어? 어? 갑자기 순간이동했는데?
아니에요, 아빠.
너 어디 갔어? 너 뭐 먹어?
아유, 맛있다. 맛있다.
뭐야, 얘 어디 갔어?
맛있다. 맛있다.
야, 너 어디 간 거야?
<laughs>
너 막 순간이동했어.
맛있다.
어?
맛있다. 아유, 아빠!
어? 갈 곳은 여기밖에 없는데? 어?
아빠, 여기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아?
야! 야! 혼나? 이거 먹어. 야, 어허! 갖고 노는 거 아니야. 야, 일로 와. 어디? 혼나? 어? <laughs> 나이프 뺏었어, 이미.
아!
혼날라고 이게, 어? 일로 와. 아빠랑 영양만점 오렌지 먹자.
싫음.
쓱.
위에 올려놓고 이것도 올려놓고. 오케이, 다 올려놔야지. 애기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
<laughs> 이미 그 방을 탈출했다.
아, 설마 또 여기야?
으아!
이게 안 돼.
잘 있어라 아빠.
아빠 말 잘 들어야 돼. 안 돼? 뭐야, 이거 어디 간 거야?
잘 있어라 아빠. 난 이미 탈출했다 거기서.
이거 어디로 탈출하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
어? 어?
아빠.
어? 이거 어디, 저긴가?
아빠 보인다.
아빠가 보인다고?
난 2층에 있다.
이거 어딘 거, 뭐야, 어떻게 이동하는 거야 도대체?
쓱.
이상하네.
아빠, 아빠, 아빠는 멍청. 아빠.
뭐야, 얘 어딨어? 아!
아! 야, 이겼다.
아, 덤벼라, 막판이다.
<laughs> 얘기가 쉬워.
맞네, 여기가 쉽네.
아빠가 어려워.
오케이, 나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저기로 가야지. 느느느.
아들아.
근데 이것도 은근히 전략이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느느느. 오케이, 순간이동 좋아. 오케이, 순간이동 나이스.
순간이동도 있어?
오케이. 느느느.
아들아 어딨어?
느느느느느. 난 벌써 차고다.
어디 거짓말을.
어? <laughs> 티났어? 아니, 여기. 아.
이미 먹었잖아.
아, 이게 순간이동이 되는구나.
그거 돼요, 환풍기.
아, 아빠!
아들아, 약 먹어야지, 야.
<laughs> 어? 아이, 뭔 약이야. 약 싫어. 아이. 예, 맛있어.
아유, 아들아. 야, 그거 뭐야, 아들아.
<laughs> 아빠, 나 먹이지 마, 자꾸.
아들아, 내가. <laughs> 아들아.
아, 그거 싫어. 아, 자꾸 먹이지 말라니까, 아빠. 아, 이 아빠 안 되겠네.
<laughs> 여기 어차피 못 가, 아들아.
아, 힘들어. 아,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소화기 나이스. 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. 아, 페인트.
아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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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아.
오케이. 어휴, 아, 맛있어.
아들아.
응? 왜?
페인트 안 돼, 일로 와.
아무것도 없잖아. 뭐야?
야, 나와.
아, 싫어.
나와.
아, 여기가 좋아. <laughs> 아, 나 여기가 좋았다고.
나와, 아들.
따라오지 마. 아, 따라오지 말라니까. 미워요.
못 먹었다, 못 먹었다 아직.
뭐야, 안돼! 안돼!
올려, 올려.
아, 안돼, 내 휘발유.
아, 어딨어 이 아들? 아니 절로 도망가. 어디 휘발유 하는 척하면서 도망을 가다니.
<laughs> 안돼! 티난다.
아들 안돼. 어디 갔어 이 아들?
<laughs> 순간이동.
순간이동 있어 여기도?
좋았어! <laughs> 나이스!
아, 뒤로 갔구나. 아니 이 아들이
어리석은 녀석. 왜 이렇게 못하세요?
안돼.
<laughs> 좋았어. 아이, 재밌네. 어렵네. 야, 다음에는 다른 컨셉 조금 더 우리가 공부를 해서 좀 다른 컨셉으로 이거 뭐, 그리고 커스터마이징도 있더만. 커스터마이징도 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끝.
끝.